그렇게 중요하지 않을지는 몰라도 막상 말을 하려면 생각이 나지 않는 진짜 생활 영어를 알려드리는 유용한 생활 영어 단어입니다. 요즘 세상은 점점 더 편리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핸드폰으로 문자나 톡을 보낼 때 영어나 한국어나 마찬가지로 첫 몇 글자만 입력을 하면 어, 추천 단어들이 막 뜨죠. 그래서 클릭만 좀 해주면 내가 원하는 메시지를 힘들이지 않고 편리하게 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자동 완성 기능이라고 부르죠. 저는 이 자동 완성 기능 때문에 어, 너무 편리하게 메시지를 보내다 보니까, 생각 없이 이렇게 보내다 보니까 정작 손으로 글씨를 쓸 때는 스펠링이 생각이 나지 않을 때도 있어요. 자동 완성 기능 때문인지 제가 늙어가고 있어서 그런 건지는. 네, 아무튼 이 자동 완성 기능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일단 이런 대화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야, 프로페셔널 어떻게 쓰지? F가 두 개였나 S가 두 개였나? 너 바보니? P R O F E S S I O N A L. 맞지? 핸드폰으로 문자할 때 항상 자동 완성 기능 있으니까 정작 손으로 쓸 때는 생각이 안 나. 그건 그래. 오타 수정도 자동으로 해주니까 음, 생각도 없이 쓰게 되지. 예전엔 손글씨도 잘 썼었는데 요즘엔 타이핑만 하니까 글씨도 나빠졌어.
이런 내용들은 영어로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단어와 표현을 보기 전에 먼저 대화를 쭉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Hey, how do you spell professional? Does this have two F's or two S's? Are you an idiot? It's P R O F E S S I O N A L. You know, predictive text helps me whenever I text on my smartphone, so sometimes I don't remember how to spell words when I have to write with my hand. I actually agree with you. I don't bother myself to check spellings as autocorrect also helps me. My handwriting used to be good, but not anymore, since I only type on keyboards these days.
네, 대화를 잘 들어보셨나요? 이제 앞에서 얘기했던 그런 유용한 단어들과 표현들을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number one. 자동 완성 기능. 대화에서 뭐라고 했죠? 자동 완성 기능. Predictive text라고 했어요. Predictive는 예상하는, 예측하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문자를 보낼 때 이렇게 첫 글자만 몇 개를 치게 되면 우리가 쓸 것 같은 예상되는 그런 문자를, 그런 단어들을 뽑아서 추천을 해주죠, 시스템이. 그래서 예상하는 문자라는 뜻에서 predictive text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전에서 자동 완성을 검색해 보면 autocomplete 또는 autofill 이런 게 나와요. 그런데 약간 성격이 다른 것 같습니다. autocomplete 또는 autofill 같은 경우는 complete, fill 이런 단어에서 느끼실 수 있듯이 빈칸을 채워주고 뭔가를 완성시켜주는 그림이죠. 그래서 뭐 엑셀 같은 작업을 할 때 처음에 쳤던 단어들을 나중에 다시 쓸 때 자동으로 그거를 완성을 해서 빈칸을 채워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죠. 그런 기능들을 autocomplete 또는 autofill 이라고 부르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number two. 자동 수정, 자동으로 수정해주는 기능을 뭐라고 했죠? 네, 자동, 자동의 auto, 그리고 수정하다, correct. 그래서 autocorrect라고 했어요. 이걸 명사로 또는 동사로 다 쓸 수가 있습니다. Predictive text도 마찬가지예요. 명사로, 동사로 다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내가 틀린 스펠링이 틀렸을 때, 틀린 글자를 썼을 때 자동으로 이거를 수정해주는 그런 워드나 혹은 핸드폰에서 그런 걸 해주는 기능을 autocorrect라고 말을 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number three. 손글씨 뭐라고 했었죠? 네, handwriting, handwriting 쉽죠? handwriting이라고 했는데 어, 우리가 요즘엔 키보드로 타이핑만 하고 또 핸드폰으로 문자만 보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손으로 글씨를 쓸 일이 잘 없어요. 그래서 아까 대화에서 My handwriting used to be good. 내 손글씨가 좋았었는데, 예전에는 좋았었는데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그녀는 손글씨가 좋아, 글씨를 잘 써. 이런 말은 어떻게 할까요? Her handwriting is good. Her handwriting is great. 뭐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리고 어, 내가 글씨가 안 좋아요. 글씨가 좋지 않아서 글씨를 잘 쓰고 싶다. 내 글씨를 향상시키고 싶다. 라고 말할 때 어떻게 말할까요?
I want to improve my handwriting. I want to improve my handwriting. 이렇게 말을 하면 되겠죠? 네 번째, number four. 아까 본문에서 이런 말이 나왔어요. I don't bother myself. I don't bother myself to check spellings. 이게 무슨 말일까요? Bother, 뭐 누군가를 귀찮게 하다, 괴롭히다, 방해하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bother myself 라고 했어요. Bother myself, 나 자신을 귀찮게 한대요. 그럼 무슨 뜻일까요? I don't want to bother myself to go there. 만약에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 I don't want to, 나는 그러고 싶지 않죠. Bother myself. 내 자신을 귀찮게 하고 싶지 않아요. To go there, 거기까지 가는 거. 그래서 귀찮게 거기까지 가고 싶지 않아. 굳이 거기까지 가고 싶지 않아. 이런 말을 할 때 bother myself to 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I don't bother myself to check spellings 라고 하면 나는 굳이 귀찮게 스펠링 체크를 안 한다 라는 뜻이 되겠죠. 이렇게 나뿐만 아니라 너에게도 쓸 수 있어요. 예를 들면 Don't bother yourself to do that. Don't bother yourself to do that 이라고 하면 귀찮게 굳이 그렇게 하지 마. 굳이 뭐하러 그렇게 해. 이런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잘 쓰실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아까 대화문에서 나왔던 그 문장들을 천천히 그리고 빠르게 한 번씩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입으로 따라해 보셔야 됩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실생활에서 정말 쓰이는 이 단어들과 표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How do you spell professional? Does this have two F's or two S's? How do you spell professional? How do you spell professional? Does this have two F's or two S's? Does this have two F's or two S's? Predictive text helps me whenever I text on my smartphone. Predictive text helps me whenever I text on my smartphone. Sometimes I don't remember how to spell words when I have to write with my hand.
Sometimes I don't remember how to spell words when I have to write with my hand. I don't bother myself to check spellings, as autocorrect also helps me. I don't bother myself to check spellings, as autocorrect also helps me. My handwriting used to be good, but not anymore. My handwriting used to be good, but not anymore.